어, 우리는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됐을까요? 교회 첫 발을 내디디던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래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아이고 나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예, 내가 교회 첫 발을 들이던 그때가 왜 그렇게 됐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마도 대부분의 경우는 아유 그때 그 극성맞은 집사님이 있었어. 그 집사님이 얼마나 나를 귀찮게 쫓아다니는지 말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 교회를 나왔잖아. 근데 나오다 보니까 어때요? 너무너무 좋더라 말이지. 예, 이런 경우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예. 또 어떤 사람들은 아유, 내가 아유 너무너무 뭐 일도 잘 안 풀리고 막 이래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한번 나와봤어. 예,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어, 어떤 사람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일요일날, 일요일날 집에 있기 싫어서 교회 갔었어요. 예, 참 그, 어, 날씨는 좋지요. 예, 집에 이렇게 처박혀 <laughs> 예, 그, 있으려니까 예, 참 답답하고 이렇더란 말씀이에요. 그래가지고 가, 나가 집은 나와야 되는데 막상 집을 나오고 보니까 갈 데가 없더라고요. 어떻게 하지? 하다가 아 그래 하고서 이제 예, 교회를 다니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하나님 불러주시는 방법도 희한하시죠? 네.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이런 분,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결혼을 해가지고 딸, 아들, 남매 잘 낳고서 이렇게 생활하시던 가정주부인데 시름시름 앓는 거예요. 예, 그때 이제 이 양반이 그 시어머니랑 같이 살았던 모양이에요. 예, 시름시름 앓아요. 앓다 보니까 시어머니도 아이고 이제 며느리 하나 죽었구나 생각을 했다는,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앓고 있는 중에도 예, 아마도 이제 애들이 동네에 왔다 갔다 놀다가 이제 들어와서 엄마한테 얘기를 해줬겠죠. 엄마, 엄마, 우리 동네에 있는 교회에서 오늘 기도원에 간대. 이 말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며느리가, 죽어가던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어머니, 내 마지막 소원이에요. 저 사람들 기도원 간다는데 나도 한번 따라가 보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도 뭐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laughs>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리. 어, 그래, 뭐 죽고 난 뒤에 여한이나 없도록 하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러면서 간 거예요. 그랬는데 그 양반이 그날 점심때 기도원에서 부뚜막에 밥 해가, 저기 불 떼가지고 그 교회 식구들 점심 대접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일들도 있기도 했었어요. 자, 어쨌든지 간에 우리들은요, 각자 각자의 사정과 사연 속에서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네.
에, 어떤 분들은 시집 와보니까 시댁 어른들이 다 교회를 다니시더라. 그래서 나도 교회 나오게 됐다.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요. 예. 해서 우리들은 각자 각자의 사정과 사연 속에서 다 이제 이 자리에 모이긴 하였습니다만은 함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 나와 있지 않고요. 제가 봉독할게요. 예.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다시 말해서 교회 모인 사람들을 두고서 하는 얘기예요. 야, 너희들 어떻게 교회 나오게 됐어? 너희들 교회 나오게 된 경위가 뭐야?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똑똑한 사람, 너희들 가운데 똑똑한 사람 별로 없어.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권세자 별로 없어. 예, 높은 자리 차지하고 있는 사람 너희들 가운데 별로 없어. 이 뜻이에요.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사람들 없어. 어, 존경받을 만큼의 어떤 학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너희들 가운데 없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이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들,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자랑할 만한 것, 누구에게 드러낼 만한 것, 누구 앞에서 이렇게 높임을 받을 만한 것, 여러분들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 있었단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뜻하신 바가 뭐냐 하면 지혜 있는 자, 다시 말해서 스스로 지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 요즘 우리들 하는 말로 쉽게 표현을 하면요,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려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예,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같은 의미예요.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예, 또 같은 의미예요. 예, 이십구 절에서 이는 아무 육체도, 예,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예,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누군데, 이런 거 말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있는 아무리 똑똑하다라고 한 사람보다도 더 똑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요. 이 세상에 아무리 강하다 한 사람보다도 더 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란 말씀이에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존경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보다 더 많은 존경을 받으실 만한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한 것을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이 세상, 이 교, 고린도 교회로 여러분들을 불러 모아주실 때에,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상에서 다 손가락질 당하고 세상에서 천대받고 세상에서 별것 아닌 것으로 여겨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을 그런 사람들로 분류되고 취급당하는 여러분들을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부른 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불러주셔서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귀한 사람으로 삼아주신다는 거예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란 말씀이에요. 교회 나오지 아니하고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의 돈을 의지하고 자기의 권세를 의지하고 자기의 명예를 의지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하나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만한 자격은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주시느냐? 이렇듯 문벌 좋지 않고 능하지 못하고 학식 없고 존경받지 못하고 힘없고 연약하고 이런 사람들을 택하셔서 그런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불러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스스로 자기, 자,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야, 이게 정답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한다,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들조차도 아이고 오늘 저기 찬송가처럼 예, 내가 오직 주님께로 나옵나이다. 두 손을 높이 들고서 하나님을 머리 팍 숙이고서 나옵나이다. 하나님이시여, 나의 능한 것이, 나의 돈이, 나의 존경받는 학식이 구원받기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사옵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을 이제 알았나이다. 부끄럽지만 용서해 주시옵시고 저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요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사람들을 불러서 모아주시더라. 이렇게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들이 고린도 교인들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된 것은, 우리가 구원 백성이 된 것은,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가진 사람이 된 것은, 우리가 날마다 만날 때마다 서로를 향해서 빛이 있으라 축복하면서 서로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바랄 수 있는 권세를 가지게 된 것은 모두가 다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따라하실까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쉽게 줄이면은 하나님 덕분입니다. 시작. 예, 하나님 덕분에 우리들은 오늘 이렇게 이나마 평안함을 누리고 이나마 안전 가운데 우리들은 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 예수님께서 좀 다른 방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우선 우리들이 내가 이 자리에 오늘 있게 된 것은 하나님 덕분입니다. 요거 하나 이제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이번에 또 다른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에서, 예, 그 이제 앞뒤 구 절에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을 중심해서 앞뒤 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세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호산나 호산나 막 환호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것을 환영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요.
그렇게 할 때 바리새인들이 이제 그 질투가 난다고 할까요? 예, 아무튼 이래가지고 심퉁맞은, 예, 이러한, 에, 마음으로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은, 아이고, 뭐 예수 선생, 그거 좀 저 사람들 좀 조용히 좀 시키시오. 뭐 무슨 대단한 일 났다고 이렇게 소란스럽게 서로 소리 지르고 난리야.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좀 불평스러운 얘기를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십구 장 사십 절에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 뭐라고 하시냐면은, 여보시오 바리새인들이여 잘 들으시오. 만약에 이 사람들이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환호성을 지르지 않는다고 한다면, 즉 이 사람들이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기뻐하는 이 의, 의, 의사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이 잠잠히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길거리에 있는 돌들을 들어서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소리 지르게 할 수 있는 분이, 능력을 가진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우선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죠. 어느 것을 먹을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그쵸? 이게 뭐예요? 이거 두 개 중에서 어떤 걸 먼저 내가 선택을 해야 되지? 이런 거 막 헷갈리고 망설여질 때 우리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한단 말씀이에요. 해서 딱 하나 선택되면은 오케이, 이거 먼저, 그 다음에 요건 나중에. 우리들은 이런단 말씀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이 우선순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는 참 중요합니다. 해서 내가 지금 당장 이것을 해야만 하는데 이것을 하지 아니하고 저거 먼저 하겠다? 이거는 신앙생활의 우선순위, 그러니까 지혜롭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표현, 다 또 단적으로 표현을 해서 당장 이제 우리 교회가 내일부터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가 시작이 될 거예요. 그런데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가 교회에서 시작된다라고 할 때, 아니야, 나는 그래도 특별 새벽 예배 나가는 것보다 난 그래도 다른 거 하는 게 더 중요해. 이게 우선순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의 문제란 말씀이죠. 사순절이라고 하는 기간은 기왕 말에 나왔으니까 사순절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고난 가운데 들어가 있을 수는 없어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라고 하면은 우리들은 아마 견디지 못할런지도 몰라요. 그러나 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에서 십분의 일, 사십 일 동안만 하나님께 우리들 스스로를 고난 가운데 집어넣어 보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릴 때에도, 예, 우리, 제가 자주 강조하는 내용이 그거잖아요. 예, 십분의 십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런데 십분의 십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십분의 십을 다 하나님께 돌려드린다 할지언정 우리로서는 아깝다 할 수 있는 자격을 우리는 갖추고 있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열 개를 주시고 난 뒤에 열 개 다 돌려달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만 돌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머지 아홉 개는 네가 마음대로 쓰고 하나만 나한테 돌려다오. 그렇게 함으로써 너의 신앙을, 나를 향한 너의 신앙을 고백해다오. 이게 십일조의 신앙이란 말씀이에요. 사순절 기간을 한번 우리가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자는 말씀이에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어바웃에서 사백 일이라고 치고 사백 일 가운데 십분의 일, 사십 일 하나님께 한번 드려본다 생각을 하면은 어떠할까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신앙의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우리들의 마음가짐이거든요. 그런데 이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마음가짐이 아니야, 난 그래도 사순절 동안에 시-, 교회에서 나가는 것보다도 난 이거 하는 게 더 중요해 라고 생각을 해서 그것을 결정하고 그렇게 나아가게 되면 그 사람은 이제 그 방향으로 진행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적어도 예, 사순절 기간 동안만큼이라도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겠노라, 사순절 기간 동안만큼이라도 내가 내 육신의 고난을 내가 감당하겠노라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는 그만큼의 더 큰 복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해서 바로 이 우선순위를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내 영적인 건강함, 내 영적인 성장, 예, 정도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똑같이 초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을 했더라도, 예, 이 친구들이 하루에 한 시간 공부하는 친구가 있고 하루에 십 분 공부하는 친구가 있다고 한다면은 이 친구들은 똑같이 이 학년 과정에 올라가더라도 이미 수준 차이가 나 있을 거예요. 똑같은 교회 안에서 똑같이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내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신앙의 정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 우선순위를 우리들에게 어떻게 결정할래? 이거 질문하고 계시는 거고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도 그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하나님의 피조물들 가운데에서 사람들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고요. 돌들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서 야, 돌, 너희들은 좀 참고 있어봐. 우선은 내가 사람들한테 먼저 나한테 영, 나를 찬송할 수 있는 우선권을 사람들한테 먼저 줄 테니까 돌, 너는 좀 참고 있어. 이, 이 뜻이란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에 있는 말씀이. 하나님은요, 굳이 사람이 아니더라도, 예, 또 굳이 돌이 아니더라도, 예, 사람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돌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굳이 하지 아니하시더라도 하나님은 당신 스스로 찬송을 받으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이 하나님이세요. 이것을 신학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자존이라고 표현을 해요. 하나님의 자존. 자존이 뭐예요? 스스로 존귀하게 되는 것이 자존이잖아요. 해서 하나님은 자존하신 분이에요. 해서 굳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세요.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영광 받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들은 가끔 그러죠. 예. 아이고, 내가 말이야, 어? 내가 그동안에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내가 하나님한테 말이야 했는데 말이야, 하나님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에이, 됐어. 나 이제 교회 안 다녀.
내가 교회 안 다니는 것이 교회 무슨 큰 어떤 그런 피해가 되는 것처럼 위협, 협박, 뭐 이런 걸 하나님을 향해 하는 경우가 있단 말씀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정말로 우리가 조심해야 될 내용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 예, 내 한 사람 있고 없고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어떤 큰 영향을 받으신다? 아니란 말씀이에요. 어쩌면은 도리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그러시죠. 모세야, 내가 이 말썽 많은 민족들 다 멸절시켜버리고 내가 너에게 새로운 민족을 주어가지고 그 사람들과 더불어서 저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내가 그렇게 해줄게 라고 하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란 말씀이에요. 이 말썽 부리는 녀석들, 이 순 죄만 범하고 있는 이 녀석들 다 그냥 쓸어버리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렇게도 말씀하시거든요. 자, 우리가 예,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에요. 누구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결코 아니란 말씀이 있죠. 도리어 아이고 하나님이시여 저로 하여금 교회 한 자락에 껴앉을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건강한 신앙인의 자세란 말씀이죠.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에서 하신 말씀은 그 이야기예요. 다시 말해서 내게 허락하신, 우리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우리 경주생명샘 교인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이 특권, 하나님께서 다른 누구에게도 주지 아니하시고 우리들에게 주신 이 특권, 이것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이 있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을 때에 그 사람이 진정으로 복된 사람이고, 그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야말로 주와 같이 길 가는 주님과 더불어 함께 생활하는 복된 사람이다라고 하는 사람이죠. 우리들은 그렇다 한다면 얼마큼이나 복된 사람일까요? 우리들은 얼마만큼이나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사람들일까요? 요즘 이제 물론 이제 한참 지난 옛날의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예, 자기 피알 시대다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리는 것이 자기 피알인데 말이죠. 예, 자기 피알 시대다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예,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찬사를 받아야만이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이 나를 찬사, 나를 칭찬하는 말을 들으면서 다른 사람들도 아, 저 사람이 그런 사람인가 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마련이에요. 이게 사람들의 세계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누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스스로 찬양받으시기 합당, 찬양받으실 수 있는 자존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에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시다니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생각을, 신앙을 가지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첫 번째, 우리들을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 덕분입니다. 두 번째는, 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할 내, 내용이 뭐냐면은요, 계시록 이 장 오 절이에요. 뭐냐 하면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예, 하시는 말씀인데요. 예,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예, 에베소 교인들아, 너희들이 첫사랑을 잃어버렸구나. 첫사랑을 잃어버렸구나. 계시록 이 장에서요. 예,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들의 그 잃어버린 첫사랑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있는 촛대를 들어서 다른 데로 옮길지도 몰라 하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들에게 내가 놓아두었던 촛대, 내가 너희들한테 맡겨두었던 촛대, 내가 그거 빼가지고 다른 데로 옮겨갈지도 몰라. 너희들 그러니까 잃어버린 첫사랑 얼른 회복하도록 해. 이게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인들이 미워서, 에베소 교인들이 싫어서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결코 아니란 것이죠. 도둑이 올 때에는 드러내놓고 오지 않습니다. 몰래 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그 집에서 물건을 훔쳐내려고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반드시 그 집에서 무엇인가 해코지를 하기 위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도둑은 경고 없이 조용히 오는 게 도둑입니다. 그러나 자녀를 훈육하는 부모는 반드시 자녀에 대하여서 후, 경고를 하게 마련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너 그러면 혼내. 아빠 그러면 혼날 거야. 너 저기 또, 또 발바닥 맞을 거야. 이렇게 미리 이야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부모로서 너에게 올바른 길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지금 네가 행하고 있는 일은 올바르지 못해. 그러면 내가 천상 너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너를 혼을 내고 너한테 힘을 써서 너를 때리고 너를 아프게 해야 돼. 그런데 부모 입장에서는 너를 아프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제발 어, 내가 나로 하여금 너를 아프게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너의 행동을 좀 바꾸었으면 좋겠어. 이게 경고잖아요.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희들에게서 촛대를 들어서 다른 데로 옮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이유는 정말로 촛대를 옮길 마음이 있었으면 그런 경고도 없이 아무도 모르게 그냥 슬쩍 촛대 뽑아가지고 다른 데로 옮겨놔 버리죠. 예, 내가 촛대 옮길 거야 라고 말을 하는 이유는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므로 너희들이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바란다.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겉으로 하시는 말씀은 너 혼낼 거야, 아빠 지금 화났어. 겉으로는 그렇게 말을 하지만은 본심은 그 아이를 향한 큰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부모이듯이 말이죠. 하나님께서도 촛대 옮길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신 이유는 그러니까 제발 너희들 첫사랑을 얼른 회복해가지고 신앙생활 잘해. 이게 내가 바라는 거야. 하나님의 진심이 느껴지시지요? 그쵸? 혹시 하나님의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신 분 계시면 오른쪽 엄지발가락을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도 드신 분 없는 것 같아요. 예, 참 얼마나 감사한 하나님이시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 우리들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나약한 사람들이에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들 또한 마찬가지로 예, 어느 누구 앞에 드러낼 만한 자랑거리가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들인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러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시고 또 그 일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을 내라라고 예, 독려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이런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하기에 우리들은요, 돌보다 먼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동하는 것이 지혜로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전에 노래 중에, 노랫말 중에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쵸? 예, 또 어느 개그맨이 있을 때 잘해, 나는 봉이야, 뭐 이런 말도 하고 말했죠. 예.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을 때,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그 일을 수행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유익하지 않겠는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시죠. 요즘 청년 실업 대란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많은 청년 실업률이 뭐 십 퍼센트라 수치상으로는 십 퍼센트라고도 하지만 실질적인 실업률은 그보다 훨씬 더 높다라고 하면서 예, 참 심각한 상황이다라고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렇게 취업준비생, 요즘은 이제 백수라고 안 하고 취준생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대학교 졸업하고 예, 모든 공부를 마치고 이제 다른 사람들은 다 직장 생활하는 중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직업을 갖지 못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백수라고 하지 아니하고 취업준비생, 줄여서 취준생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 취준생이 하루는 이제 자기가 원하는 회사에 에, 응시를 했는데 예, 거기에서 합격 통지서를 받았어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어떤 마음일까요? 내가 몇 년 동안 별로고 별로고 몇 년 동안 내가 기도하고 몇 년 동안 내가 금식하면서 그렇게 공부해가지고 내가 그 회사에 취직이 됐어요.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아이고 지겨워라. 드디어 이제 나도 직장생활 시작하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까요? 출근하는 첫날, 아이고 뭔 직장에 이렇게 가기가 힘드냐. 아이고 그냥 내가 집에서 노는 게 훨씬 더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출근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기뻐서 즐거워서 막 그냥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막 이러면서 있죠. 예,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출근을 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실상을 살펴볼까요? 회사에서는 그 사람에게, 그 갑돌이에게 자선을 베풀려고 갑돌이를 그 회사에 취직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회사에서는 아, 갑돌이한테 백만 원의 월급을 주면 갑돌이한테서 삼백만 원의 이득을 우리 회사가 받을 수 있겠구나. 이러한 기대가 있으니까 갑돌이를 취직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적어도 갑돌이에게 월급 주는 것보다는 더 많은 것을 회사가 얻어낼 수 있겠구나. 이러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갑돌이를 취직을 시켜주는 거지. 예, 갑돌이에게 자선을 베풀려고 취직시켜주는 거 아니란 말씀이에요. 그러면 갑돌이는 지금 다르게 표현을 하면은, 예, 이 사투리로 표현을 하면은 쇠가 빠지게 일해서 회사 좋은 일 시켜주려고 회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회사에 출근하면서 좋다고 하면서 들어간단 말씀이에요. 예. 왜냐하면 월급 받는 것이 있으니까. 내가 회사에다 주는 거는 백오십, 이백을 주면서 내가 회사로부터 받는 거는 백밖에 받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좋다라고 하면서 그 회사로 출근을 하러 간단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봉사한다면 하나님은 과연 우리들에게 얼마만큼을 주실 것이며 하나님은 과연 우리들에게 얼마만큼을 빼앗아 가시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다못해 회사에 취직하는 것조차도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에 대하여서 마음에 꺼려하고 마음에 불편해하고 마음에 어려워한다고 한다면 과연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한, 올바른, 합당한 그러한 입장의 사람이겠느냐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나도 많은 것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십분의 일만 돌려달라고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십분의 구는 너희들 마음대로 써 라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요, 레위 자손들이 소와 수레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저 몸으로 어깨에다 메고 다니면서, 예, 몸으로 때우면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 가운데 어느 누구인들, 아이고 하나님 지겹도록 왜 나한테 이런 일을 시켰어요? 저 사람들은 저렇게 편하게 하는데 왜 나한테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 불평과 불만을 가지는 것 자체가 합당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경주생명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엇을 드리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해서 당신의 몸 전부를 주셨는데, 당신의 일생 전부를 우리들에게 주셨는데, 당신의 생명을 우리들에게 주셨는데, 우리들은 과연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엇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십분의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십분의 십을 요구하신다 할지언정 우리들은 하나님께 할 말이 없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십분의 구는 너희들 마음대로 써. 그런데 십분의 일만 나한테 좀 다오라고 부탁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직장을 향하여서도 그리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수고하고 헌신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끄럽지 아니한 복된 사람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